그의 이름은 똘만이다. 음, 증유소자 여기가 유물이 있는 곳인데, 아, 저기뭘 얘기하는 거죠? 대충 저게 보이는 곳이면 가보자. 오! 자, 저쪽으로 내려가는 방법이 있고. 됐어. 안겠다. 들어다가 숨기고 불 끄고 지금은 그냥 조용히 자고 있으니까 저게 지나가는 분인데 말입니다. 다른 녀석도 정면에서 살해는 가능하구나. 됐어요. 문 열어. 저 목표가 유물을 훔쳐야 한다는데. My eyes are burning. 나이스. 돌만이 저으 있다. 돌만이 죽여야 되나? 들은 여기다가 몰아놓을게요. 이거를 풀면 지나가는 누군가를 잡을 수 있는데 딱히 잡을 건 없고 불 끄고. Oh? everything wears out so fast here it makes you wonder <laughs> I'm 서 한번 봐보겠습니다. t 아.. the house. It's a g 를 o d t h i 주 g to start s h 이 t t i n g 이 o 동선은. 어떻게 하지? 일단 불을 끌수 있는 거다 끄자. 끄고 What the fuck is this madness? 야! 키지마키지마 저런거 구경할 때 뒤에서 탁 밀면 좋은데 와... 뒤 뒤지, k 다 뒤지는거 봐라 은신상태에서도 뭘... 훔칠 수 있나? 못 눌렀어. 저기 아니었는데. 갑자기 꼬이는 것 같은데. <laughs> 안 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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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제발 제발 제발. 아 어, 다행이다. 와와 와. 아 와. 와. 어, 저장할까 이쯤에서. 아, 걸렸네. 아, 저장할 걸. 아, 저장할 걸. 아, 저장할까 아주 괜찮은는데 어디야? <놀람> <놀람> And how do you want to hang someone who can levitate above the ground, you big jerk? With a boulder attached to his feet, and you hang them over the battlements so that the crows can pick at them. 다불 키러 왔구나. 저거, 자, <목소리> <목소리> 어떻게 할 거냐? 오네요. 그리고 오네. <laughs> 촉촉. 두 녀석이나 있어. 이게 될까? 이게 먹힐까? 떨었을때 쟤네들이 놀라서 온다 오는군요 씨 됐어 어, 잠깐만요 전화가 왔네요 잠깐만요

잘됐다 이렇게 여기까지 네가 마중나온김에 그래 이렇게 가자 아! 안, 아니, 아니. 다 왔어! 이씨. 다왔어 다왔어. 구경 났어? 뭐라고 여기까지 이렇게 다 와? 여기 개구멍이 있군요. 야, 이게 어디로 통하는 개구멍이냐? 어서오세요. 야, 이게 어디로 통하는 거지? 와, 완전 반대편으로 오네. 여기서 똘만이, 어. 열쇠를, 음. 아쉣아쉣아 아, 걸릴까? 여 기서 얘를잡을수있 을까？된다. 음. 음. 아, 엠버, 엠버 약이 너무 없 네요. 조심 해야겠다. 저장 한번 할게요 얘도 잡고 가는 게 낫겠지? 나중엔 나에게 어떤 위협이 될지 모르니깐 어우씨 <목> 아, <목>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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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죠? 아아 걸렸어 들수다이네들라인고 가서. 니라인에 가서. 슈라인에 가서. 슈라인에 가서. 슈라이에 가서. 슈라인에 가서. 여기가 어디야? 이거 어디야? 어쩌다 여기까지 와버렸니? 오 thiệt. <laughs> 여기가 증류소 이거 하는 데 같은데. Hey, there's a body over here. Understood. 와. 나이스. 왜 불을 자꾸 키니? 이가 어딘지 모르겠으나. 아, 걸렸어요. 요호, 우호, 우호. 아, 마중 나왔네. 아쉽네요. 아, 어쩌다 보니 모르는 곳까지 막 와버렸는데. 여기서 자동, 자동 저장이 됐구나. 여기서 그래도 꽤나 클리어가 됐죠. 내가 많이들 죽여서. 아까 너무 내 이상한 곳으로 가버렸어. 갈리겠지? 쟤한테? 땅굴. 이 땅굴은 뭐지? 아, 이 땅굴이 엄청 많아. 이 게임은. 이 어디지? 여차하면 땅굴로 피하고. 왜 이렇게 많았나, 얘네들이? 세대가이 노릴 노라러 w h 아, 씨. 에이, w h 고 t s 헤이깜이야 y o 씨 w a 이이 씨. 이집 왔어, 니네? 아까 잡은 건데. 어이 씨. <목소리> 이쪽으로. 저장 음, 여기도 쉽지가 않은데. 여기서 아까 내가 했던 걸로 한번 다시 한번 해 볼까요? Good fences m 그러면 제가 나온다, 기어 나온다. 안전하게 여기서 본체는 숨어 있고, 클론이 여기 가서 클론이 문을 연다. 그럼 저 문이 열렸다. 다리 원위치하나원위치하네요 다시 돌아가자. 엠버약병 너무 없어. 큰일났다. 일단 이거 먹고. 풀매차고. Let's 로둘 끌었다. 어, oh, 좀만 더 가라. 야, 거기 말고, all right. 좀 알고 좀만더 가. a 것도 r i g t g 니긴했가아휴똘바이 때문에. 오래 주머니인 둘. 방법을 써볼까? 클론이. 어디냐? 분다도, 분다도. 못 들어오게 안전하게. 아, 여기도 위에 살벌한 놈들이 있네요. 있어. 그럼 어떻게 할수 있을까? 이제 밀어서? 그럼 이 문은 왜 있는거지? 왜 있는거지? 여기는 왜 오게끔 되어있는거지? 음. 어! 땅굴 보아하니깐 그거네 여길 지나갈 수 있죠 아, 잡혀. 살살 가면 가능할까 e 엠버 약병이 너무 없어가지고. 음. 살살. 아, 살살이 안 되네. 음. 안 되는데, 이거 어떻게 넘어가냐? 왜, 여기 왜 있는 거야 도대체? 위로 넘어가는 길도 없고, 분명히 여기로 넘어가는 건데? 반대로 들어왔을 경우에 여기로 나가라는, 길이, 나가는 길이라는 건가? 뀨! 아! 이건 아니야. 망했어 내가 <laughs> 내가 내 <으흐>. 이건 아니야 <laughs> 한테 걸릴텐데 <laughs> 아! 골뱅이 안녕하세요